먼저 닭가슴살 종류에 상관없이 두 팩을 준비하시면 됩니다. 저는 큐브 닭가슴살과 스테이크를 준비했습니다. 대파와 양파, 그리고 준비한 닭가슴살 150g을 볶음밥용 크기로 잘라주시면 됩니다. 저는 컬리플라워 200g이랑 도당 곤약밥을 사용했는데요. 기호에 따라 현미밥, 잡곡밥 다른 거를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제가 라면을 부수고 스프를 넣었어야 되는데 스프를 먼저 넣어버린 거예요. 여러분은 라면을 먼저 부수고 스프를 넣으시면 됩니다. 그 다음은 뜨거운 물을 넣어줄 건데요. 뜨거운 물은 너무 많지 않게 라면에 자박자박하게 넣어주면 됩니다. 이제 라면의 뚜껑을 닫아주면 모든 준비는 끝났습니다. 일단 건면에 들어있는 야채 기름을 다 넣어주시고요. 이거는 2인분을 만드는 거니까 따로 식용유 한 스푼을 넣어줍니다. 그리고 손질한 재료들을 모두 넣어줍니다. 불 조절은 컵라면을 넣기 전까지는 계속 중불로 유지했습니다. 자, 어느 정도 볶다가 컬리플라워랑 곤약밥을 넣어줬는데요. 컬리플라워가 냉동이라서 엄청 딱딱한 거예요. 그래서 결국 저는 국자를 꺼냈습니다. <laughs> 국자가 최고더라고요. 밥이 잘 으깨져서 기존에 있는 재료들과 잘 섞이게 되면 불을 조금 올려주시고 컵라면을 넣어서 섞어주시면 됩니다. 라면 컵 안에 스프가 뭉쳐 있을 수 있으니 잘 긁어서 꺼내주시면 됩니다. 저는 색깔 낸다고 고춧가루 4분의 1 스푼을 추가했는데 여러분은 취향껏 조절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